때는 바야흐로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일 일요일. 나는 아는 아우디 딜러 형님을 통해 아우디 큐 포 e-tron 리뷰를 찍기 위해 신사동에 다녀왔다. 그리고 지금은 오월 중반. 나는 아직도 아우디 형님에게 연락을 못 드리고 있다. 그래서 늦게나마 올려보는 아우디 큐 포 e-tron 리뷰.
큐 포 e-tron 프리미엄 오토로 달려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도산대로 아우디 매장에 나와 있습니다. 매장 내부가 엄청 이쁘네요. 그리고 반갑다는 듯이 트렁크를 열어주는 큐 포. 귀여워. 외부부터 보자면 전기차다운 칼 같은 라인. 라인도 이쁘고 귀여워. 여기 S라인이라고 적혀있네요. 자동차도 S라인인데 나는 대문자 B라인. 다양한 엘이디 라이트가 눈에 띄네요. 오우, 라이트 눈부셔. 확실히 불이 켜지니까 훨씬 이쁘네요. 난 아우디 로고가 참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내부를 보자면 그 저 아우디 라이트, 저 엠블럼 라이트 프리미엄 옵션에만 들어가는 거 아시죠? 버튼이 엄청 많다는 점. 어우, 넓다. 어우, 시동 거니까 아우디 사고 싶다.
디스플레이도 깔끔하지만 중요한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메인에는 다양한 정보와 기능들까지. 나머지는 사실 다른 차들과 비슷해서 패스. 패스 패스. 내 꿈은 아우디 오너. 근데 타보니까 역시 에스유브이답게 뒷자리도 넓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트렁크, 뒷좌석까지 젖히면 아주 넓게 사용 가능. 우와, 진짜 넓다. 자, 지금부터 우리 아우디 도산대로점 판매왕, 최고의 딜러, 최고의 파트너, 최고의 미남 손세정 마스터 딜러와 함께 알아볼까요?
나와주세요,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도산대로에서 근무하는 마스터 팀장 손세정이라고 합니다.
선배님, 이렇게 저희 촬영을 할 수 있게끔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트론만의 특장점이 무엇인지 알 수 있을까요?
저희 뭐 이트론의 특장점이라고 한다면 그 전 세계적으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화재나 폭발 사건이 없었다는 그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 또 하나의 장점이 있다라고 한다면 어, 타사의 그런 전기차 같은, 경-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를 한 번도 이용해 보지 않으신 분들이 많이 이런 어, 경험들을 겪게 되시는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운행을 하시면서 이제 울컥거리거나 멀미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제 어, 아우디 이트론 같은 경우에는 내연기관과 거의 흡사한 주행감을 주기 때문에 어, 멀미나 이런 부분들이 없고요. 보통 이제 전기차 중에서 좀 특별히 좀 심한 차들도 있고 조금 덜 심한 차종들도 있는데, 보통 처음에 악셀을 밟게 되면 내연기관과 좀 다른 그런 주행 질감을 갖게 됩니다. 그런 특유의 마력 토크 때문에 이렇게 한 번에 그런 그 토크가 발현되는 때, 것 때문에 울컥거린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이런 내연기관과 비슷한,
아, 네, 선배님. 지금 이천이십오 년 큐포 사십오 e-tron 프리미엄.
네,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기존에는 이제 이십사 년식까지는 여기에 있는 이 수치가 저희가 이렇게 그 가속 성능을 나타내는 수치거든요. 근데 사십 이트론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올해부터는 이제 사십오 이트론이라고 해서 어, 마력이랑 토크가 올라갔습니다.
어, 그럼 가격대가 올라왔겠네요?
오히려 가격대는 낮아졌습니다. 이십사 년도에는 이제 그, 어, 큐포 프리미엄, 요 여기에 있는 그 이제 에스유브이형의 그 프리미엄일 경우에 백사십만 원, 칠천백사십만 원이었는데요. 지금은 오히려 그거보다, 어, 금액이 좀 낮아져서 육천구백팔십만 원까지 내려갔습니다.
어, 가격은 내려갔는데 마력은 백오십, 아, 토크가 백오십 토크에서 이백십 토크로 올라갔고요.
네네.
아니, 출력이 토크가 삼십일 점 육 토크에서 오십오 점 육 토크.
네.
와.
한 그레이드가 높아졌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최고 속도도 올랐는데요. 백육십 킬로미터에서 백팔십.
네. 당연히 마력과 토크가 올라갔기 때문에 최고 속도도 올라갔고요. 그리고 최고 속도는 이제 저희 기존에 백육십이라고 limit가 걸려 있었는데 지금 이제 limit가 백팔십까지 이렇게 limit가 좀 상향 조정이 됐고요. 그 제로백 같은 경우에 기존에 팔 점 오 초였는데 육 점 삼 초로.
이천이십사 년도와 이천이십오 년도에 큐포가 많이 달라진 점들을 아까 얘기를 들어봤는데요. 근데 일반적인 이건 모를 거다. 여러 유튜버들이 차량에 대해서 소개하고 뭐 기본적인 거 다 소개하겠죠. 제원부터 시작해서 특장점들 뭐 여러 가지 소개하겠죠. 저희가 똑같을 수 없거든요. 이건 모를 거다. 이건 소개되지 않았다. 그게 장점이든 단점이든 뭐 꼭 하나 밝혀주셔야 됩니다. 예.
이건 모를 거다.
이건 모를 거다. 저희 컨텐츠거든요. 송피디가 간다. 따단! 이건 모를 거야.
자, 첫 번째, 이건 모를 거다.
네.
<laughs> 자, 아우디 차량은 보시면, 자, 여기를 보시겠습니까?
<laughs>
이쪽으로 오시죠. 자, 여기를 보세요. 여기 보이세요?
네.
여기 있는 옆판과 천장에 있는 이 판을 보통 다른 차종들은 마감하는 몰딩이 있습니다. 여기.
그쵸. 검은색으로 이렇게 쫙 빗물바지처럼 이렇게 있는데.
자, 여기는 큐포는 몰딩이 있나요, 없나요?
어, 없네요.
없죠?
뭐 이러면 좋은 점이 있나요?
우선 자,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몰딩이 있는 차종들은 왜 몰딩을 했을까요?
연결 부위를 가리려고?
맞습니다. 연결 부위를 왜 가릴까요?
보기 싫으니까?
보기 싫으니까. 맞습니다. 자, 타 브랜드는 여기를 자 이제 스판 용접이라고 해서 이제 용접을 전체적으로 다 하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뜨문뜨문 좀 보기 싫게 이렇게 용접이 되어 있습니다.
어허허허. 음.
그래서 이제 그 마감을 가리기 위해서 이렇게 몰딩을 위에 씌우게 되죠. 근데 아우디 차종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레이저 용접 방식 보이세요? 레이저 용접 방식으로 이렇게 용접을 해놨기 때문에 어, 위에 판이랑 이제 옆에 있는 측면 판이랑 하나로 판이 이어진 것 같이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죠.
어허.
그래서 눈으로 보기에도 예쁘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차체 강성이 좋아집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지금 여기 단추가 있는 옷을 입고 있는데, 스판 용접을 하게 되면 이 단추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게 단추는 손으로 이렇게 뜯으면 쉽게 뜯어집니다. 큰 힘을 들이지 않아도. 그런데 얘는 이제 우리가 입는 집업, 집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집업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아무리 큰 힘을 준다고 해도 쉽게 옷을 뜯을 수가 없죠.
음.
그만큼 차체 강성에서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야, 선배님이 저희 컨텐츠를 확실하게 이, 그 이해하신 것 같은데요.
네.
이건 모를 거다.
네.
야, 혹시 또 있을까요?
차체 강성이 좋아지면 뭐가 좋을까요?
차체 강성이 좋아지면 튼튼하니까 안전성이 올라가겠죠?
네, 맞죠. 고속도로에서 이렇게 전복되는 차 보셨죠?
네.
보통 보면은 앞이랑 뒤랑 이렇게 차, 차가 뒤틀리게 되면 앞의 조향각과 뒤의 조향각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럼 휘청휘청거리다가 전복이 되게 되겠죠? 그거 영상으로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차체 강성이 튼튼한 차종 같은 경우에는 앞뒤 방향이나 이런 부분들이 동일하게 가기 때문에 쉽게 전복되지 않습니다. 그런 이제 극도, 극단적으로 얘기한 거긴 한데, 비교한 거긴 한데, 그 정도의 차체 강성이 있으면 차량의 승차감도 좋아지고요. 차량의 안전성도 높아집니다.
음. 피디가 간다! 이건 모를 거다! 큐 포.
뭐야?
뭐 없나요? 소개 좀 해주세요.
자, 이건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큐포의 전면 유리를 보시게 되면 일단 첫 번째로 뭐가 보이시, 뭐가 보이세요?
반사되는 저의 모습?
반사되는 모습이 보이시나요? 우선 차량이 상당히 되게 경사가 이렇게 세단처럼 이렇게 가파르게 되어 있죠. 그래서 공기 역학 계수가 상당히 낮습니다. 그래서 풍절음도 잘 안 들리고, 그리고 주행했을 때 연비도 더 좋아집니다. 전비, 아, 주행했을 때 요런 구조 때문에, 그 공기 역학적인 이런 구조 때문에 전비도 좋아집니다.
음. 음.
이거는 알고 계실 것 같아서 사실 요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한 건 아니고요. 다시 한번 요 전면 유리를 보실까요?
자, 보시면은 색깔이 일반 다른 유리 대비 조금 다른 게 보이실까요? 자, 이 유리는 일반 유리가 아니고요. 햇빛을 차단하는 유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외선을 차단하는 유리가 들어가 있어서 한여름에도 다른 차종들보다 훨씬 실내가 뜨거워지지 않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 자, 여기 보이실까요? 자, 안에서 보시면 그 차이점을 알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네모나게, 이렇게 다른 부분이랑 조금 다르게 네모나게 뚫려 있는 것들이 보이실까요?
네.
네, 이 부분이 사실 햇빛을 차단하는 유리 같은 경우에는 전파를, 전파의 방해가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금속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파를 방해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하이패스를 장착하기 위해서 그 부분만 이렇게 그 금속 성분이 없는 그런 다른 일반 유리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다 햇빛을 차단하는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어, 좋습니다.
만족스럽나요? 네, 저는 아우디를 우리나라에 최초로 선보인 고진모터스라는 회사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저는 도산대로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어, 저, 오셔서 저를 찾아주시면 어, 신뢰 있고 믿음직한 그 구매 도와드릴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들, 챙겨드릴 수 있는 부분들 확실하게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배님. 고생하셨습니다.
저는 아우디를 우리나라에 처음 선보인 어, 아우디 고진 모터스라는 회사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할게요. <laughs> 네, 저는 아우디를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선보여 아, 네, 저는 아우디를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선보이고 아우디를 우리나라에 아이씨, 진짜 요번에 요번에 요번.